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에 관한 말씀입니다. 사무엘은 어린 시절부터 하나님의 성전에서 엘리 제사장을 섬기며 자란 아이였습니다. 어느 날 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셨지만 처음에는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인지를 사무엘은 몰랐습니다. 세 번째 부르심이 있은 후에 엘리 제사장의 조언대로 사무엘은 이렇게 응답합니다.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사무엘상 3장 10절. 사무엘은 하나님의 음성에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기를 선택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마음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데서 멈추지 않고 온 이스라엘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사무엘상 7장 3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사무엘은 그들에게 회개를 촉구했고 이스라엘 백성은 다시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순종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사무엘은 단순한 지도자가 아니라 백성을 위해 늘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기도하지 않는 것이 죄가 된다고까지 말했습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사무엘상 12장 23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백성을 위해 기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기도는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아주 중요한 도구입니다. 우리도 사무엘처럼 기도를 쉬지 않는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교제는 기도를 통해 이루어지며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사무엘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즉각적으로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 기도를 쉬지 않고 하나님과의 교제를 지속하며 살아갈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정말 기도를 쉬지 않는 오늘을 또 보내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